여느 날과 다를 것 없는 평범한 아침이었습니다. 아이들을 학교에 내려주고 중요한 미팅을 가야 하는.
차에서 이상한 냄새 나.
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발신번호 표시 제한으로 전화가 왔습니다.
당신 차 시트 밑에는 폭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차에서 내리는 순간 폭탄 터집니다.
귀한 정보 감사합니다. 차에서 내리는 순간 폭탄이 터진다. 이런 말을 믿을 사람은 아무도 없었을 겁니다.
차에서 냄새 났을 때 이상하다는 생각 못 하셨어요?
차에서 이상한 냄새 나.
의자 밑을 한번 만져보세요. 유압식 폭탄입니다.
이상한 냄새가 난다는 딸아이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.
내리면 터지고 외부에 연락하면 터지고 내 기분 더러워지면 터집니다.
잠시만 내리지 마. 혹시라는 게 있잖아, 만에 하나.
센터장님, 누가 제 차에 폭탄을 설치했는데.
나도 그 전화 받았어. 너 지금 어디야? 재수 씨 조금만. 잠깐만 있어봐요. 내가 차 빼고 다시 얘기하자고. 눈앞에서 폭탄이 터졌습니다. 내 눈앞에서. 그놈이 하는 말은 거짓이 아니었어요.
돈 찾았어. 이제 어떡해?
맞은편 편의점 하나 보일 거야. 돈을 찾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아내까지 일에 끌어들여야 했습니다.
전 지구대에게 알린다. 에스유브이 차량 삼백이십이 조에 일육공이 차량을 수배한다.
내리세요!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? 내가 무슨 잘못을 했는데?